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클래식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 이 카페에 카페지기 구봉 전은영이라고 합니다. 예, 사회자께서 시간이 없다고 자꾸 독촉을 하기 때문에 뭐 긴 얘기는 생략하고, 오늘 저 사실 갑작스럽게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약 사백 석 가까운 이 자리가 어떻게 메워질까 오면서도 사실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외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많은 참석해 주시고 또 영광된 자리를 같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 방청객의 입장에서 오셨지만은 이제 지금 돌아가셔가지고 이게 클래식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 이게 다음 내에서 저희 주소가 있습니다. 꼭 가입을 하셔가지고 맹년에는 여기 앉는 방청석에 앉는 자리가 아니고 저 위에 앉는 자리를 마련해가지고 우리 같이 즐기도록 그래 하, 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마련하느라고 많이 고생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아, 그 중에서도, 어, 카페지기를 대신해서 운영위원장을 맡고, 맡고 계시는 우리 꽃비오님, 그리고 이 합창단의 단장을 맡고 계시는, 어, 예디 정원표님, 그리고 이, 어, 합창단을 지휘한다고 불출주야 고생하신 우리 박정희 지휘자님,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정을 위하여 우리 함께 일하는
사랑을 위하여 우리 함께 미래를 위하여 우리 함께 일하는
열심은 우리 기다리라.
우정을 위하여
사랑을 위하여 우리 함께 일하는
미래를 위하여 우리 함께 일하는
운명의 열심은 우리
기다리라.